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에이스 결정전까지 끌고 가야 될 임무를 맡은 선수는 스타비의 SanE 선수입니다. SanE 선수가 한 시에서 경기를 펼칩니다. 이를 상대하는 Wein 선수입니다. Wein 선수가 테란으로 경기를 펼칩니다. 일곱 시에서 경기를 끝내기 위해 출격했습니다. 헬원 선수들과 헬원 티어 선수들의 경기, SanE 선수와 Wein 선수의 경기입니다. 맵은 이클립스 여섯 번째 세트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경기를 아, probe가 나갑니다. 이거는 전략적인 승부수, 전략적인 움직, 승부수라고 해요. 전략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겠다는 게 SanE 선수인데요. 이에 반해서 Wein 선수는 입구를 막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제는 가스러시 타이밍이 완벽하게 나왔죠. Wein 선수의 반응 볼까요? Wein 선수 완전 늦었죠? 타이밍 완벽하게 뺏기면서 가스러시에 성공하는 SanE 선수입니다. barrack 올라갑니다. 이러면 no gate 더블 할 수 있어요. 게이트를 물론 올리겠습니다만은 좀 더 부유하게 SanE 선수가 따라갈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줄 것 같거든요. 일단 지난 다섯 번 세트를 약간 복귀를 해보면 구발업으로 출발한 훈 선수가 결국 경기 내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그림대로 그려왔다고 생각해요. 분명 와나나 선수의 움직임이 나쁜 움직임이었다 그건 아니에요. 분명 zealot, two zealot을 보여주면서 probe를 다른 정찰을 하는 움직임이라든지 overlord로 한, 저글링과 함께 overlord를 잡기 위해서 움직였던 corsair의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은 그렇게 어렵게 막 경기를 풀어가거나 그러진 않았었거든요. 하지만 훈 선수가 경기를 되게 딱 컨셉 하나를 잡고 완벽하게 해내놨던 것 같습니다. probe가 잡힙니다. 결국 약간 시간이 끌리긴 했지만 그래도 가스러시 이 정도면은 가스러시에 충분한 이득을 가져갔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네요. refinery가 올라갑니다.
와나 선수 입장에서는 아쉬운 경기가 됐을 것 같아요. zealot과 two 아콘이 함, 함께한 그 주병력이 조금 더 유동적으로 본진을 수, 앞마당 쪽으로 수비를 하거나 아니면 트리플 지역을 좀 더 수비를 하고 있는 위, 포, 수비를 쉽게 할 수 있는 포지션이었다면 조금 더 경기를 길게 끌고 나오면서 좀 더 다양한 것, 좀 그리고 반전을 어쨌든 저글링밖에 없었기 때문에 힘을 가지고 경기를 가져나갈 수 있었을 것 같거든요. 하지만 주변들이 좀 이제 셔틀 다, two dark를 포함한 셔틀이 two dark 셔틀을 위해, 보호를 위해서 좀 적극적으로 움직이다 보니 결국 주병력들이 멀리 나올 수밖에 없었고, 그 멀리 나온 것 덕분에 본진 앞마당 저글링이 난입이 되면서 본진 지역 nexus 그리고 트리플까지 날아가면서 경기를 내줄 수밖에 없었던 와나 선수였습니다. 결론적으로는 훈 선수가 경기 운영을 잘했다라고 보는 게 좀 더 맞겠죠. 정찰 나온 에스씨비를 찾기 위해서 웨인 선수, 저 산, 산이 선수의 dragoon이 좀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면서 에스씨비를 잡기 위해 노력했습니다만 이 결국 에스씨비는 이십일 더블까지 확인하고 갈 것 같네요. 올라갑니다. 에스씨비가 정찰에 성공합니다. two gate가 올라, one gate robotics가 아니라 two gate가 올라갔다는 거, dragoon으로 한 번쯤 압박을 주겠다라는 액션을 확인을 했어요. 이러면서 two fac 올라가는 웨인 선수 앞마당 command가 완성됩니다. 압박 주고 나서 트리플을 좀, 뭐, 트리플을 로보틱스가 빠른 게 아니기 때문에 트리플 쪽을 좀 더 생각하는 게 산이 선수가 될 것 같고요. 아니면 로보틱스를 좀 더 올리면서 그죠? observer를 준비하는 모습을 가져갈 것 같습니다. 리버를 시기는 약간 좀 타이밍 애매한 것 같아요. 포격 시작! 탱크가 나오려면 약간의 시간, 그리고 시즈 모드가 되려면은 그거보다 약간의 좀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탱크를 잃지 않는 선에서 이 dragoon 압박이 좀 더 성공적으로 가져가야 될 것 같네요. 아직은 dragoon 두 개까지 모습, dragoon 네 개가 됩니다. 여기까지는 예상할 수 있는 범위 내에요. 예상 범주 내에 있습니다. 사거리는 닿지 않는 모습. 여기까지는 예상 범주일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추가적인 압박이 생긴다면, 그리고 추가적인 실수가 생긴다면 siege mode! Siege mode 되면서 더 이상의 압박은 여기까지일 것 같습니다. 트리플 가져가는 삼위입니다.
결국 이 dragoon 두 개 찍으면 조금 아쉽겠네요. 예. 이 dragoon 좀, dragoon 두 개가 안 나왔더라면은 nexus가 좀 더 빨리 펴졌을 것 같은데 그건 아니었기 때문에 nexus가 올라갑니다. 가스러시 이후에 좀 더 적극적으로 액션을 취하면서 SanE 선수가 액션을 취하고 있거든요. 내가 좀 더 뭔가를 해보겠다, 좀 내가 좀 더 주도적으로 가져오겠다라고 액션을 취하고 있는데 그 주도적인 액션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려면 혹시나 모를 사고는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모습은 평온한 상태에서의 계속해서 이어지는 모습. 세 번째 게이트가 올라가면서 네 번째 게이트까지 올라갑니다. triple 올라갔고 observer가 추가되면서 reaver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차라리 arbiter 쪽을 좀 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SanE 선수는. Wein 선수의 다음 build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factory 두 동이 모두 다 돌아가는 걸로 봐서는 vulture 쪽, vulture의 속도 업그레이드와 mine 업그레이드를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 armory가 올라가는 걸로 봅니다. 투가스 찌르러 가죠. 오탱 찌르기. 덕분 근데 오탱 찌르는 타이밍은 SanE 선수가 완벽하게 봤어요. 예. 언덕 쪽에서 시간 끌 수 있죠. 셔틀을 찍은 건 아니기 때문에 zealot 지금이라도 하나 좀 찍어주면 정말 좋을 것 같죠. 교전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dragoon을 잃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이클립스가 여기 언덕이 있어서 프로토스가 시간줄을 벌 수 있는 요소는 생기거든요. 시간 끌죠. marine을 좀 줄여주는 게 marine이 생각보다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병력 나올 수 있는 시간을 버는 겁니다. dragoon 숫자 유지되고 있거든요. 여기서 dragoon이 사고를 당하지 않으면 사고를 당하지 않으면 막을 수 있는 여지가 생겨요. 결국 오탱 찌르기도 쉽게 막을 수 있다는 얘기죠. 일단 dragoon 위주로 계속 찍혀 나오고 있습니다. 어, dragoon 한 개 좀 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포격 시작. dragoon이 조금 더 mechanic 편이 좀 더 전진합니다. 셔틀 zealot 셔틀 zealot marine이 아직은 남아있어요. 사zealot siege mode는 바로 이 타이밍을 노려서 SanE 선수가 덮칩니다. zealot 완벽하게 내리면서 완벽하게 막는 느낌이죠. dragoon 비율도 유지됐고 병력 손해도 없었고요. 이 정도면 깔끔하게 오탱 찌르기를 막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탱크 잡히면서 오탱 찌르기 완벽하게 막아냅니다.
이러면 오탱을 찌르면서 결국 웨인 선수가 factory를 늘리거나 멀티를 뭐 핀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factory가 막 늘어났기 때문에 결국 당분간은 팩, vulture의 시간이 될 거고 육 팩 triple을 가져갈 생각은 보이진 않습니다. 이러면 게이트 좀 더 늘려줘야 될 것 같죠? 포지 Arbiter 올라갑니다. 오탱 찌르기를 잘 막았기 때문에 이제 게이트를 늘리면서 병력을 찍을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벌었습니다. 심시티 triple 쪽에 심시티가 돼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들-, 피해를 받지도 않을 거고요. vulture가 다수 보입니다. 아직 뭐 탱크, 탱크가 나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슬 와보죠. 정찰. factory 숫자가 몇 개다, 병력이 뭐가 나와있다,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 Templar Archive 올라갑니다. 육 게이트. Dragoon 숫자를 유지한 상태에서 이제 zealot만 되는 그 시점을 만들 것 같아요. 여, 경기 유리하게 웨인 선수가 가지고 오고 있거든요. 여기서 좀 더 실수하지 않으면서 칠 팩입니다. 칠 팩으로 경기를 끝낼 생각을 웨인 선수는 하고 있어요. 멀티를 먹는 선택보다는 factory를 개수를 봤기 때문에 게이트를 더 늘려주는 모습. 구 게이트웨이, 십 게이트웨이까지 늘려줍니다. 길목 길목마다 dragoon들이 지키고 있기 때문에 vulture가 활동할 수 있는 요소는 딱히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triple이 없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무리해서 사니 선수가 열두 시를 가져갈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은 조금 더 병력에 집중하면 집중할 타이밍인 것 같아요. Arbiter 티비는 올라갑니다. 테란 공일업 돼 있습니다. 프로토스는 아직 공일업까지 시간이 걸리는 모습. Factory가 삼 add-on이기 때문에 탱크가 두 번 정도 더 찍히면 타이밍을 잡을 것 같거든요. 또한 vulture가 mine 소모를, mine 소모를 많이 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공격적인 요소를 취할, 공격적인 뭐 액션을 취할 때 긍정적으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열두 시 확인했죠? 정말 고무적인 건 웨인 선수의 mine을 사니 선수가 모두 다 지웠다는 겁니다. 전진되어 있는 mine이 없어요. 그 모습, 그 얘기는 혹시나 모를 병력 실수가 생기지 않는다는 얘기고, 사니 선수가 병력 운용하는 데 있어서 경기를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칠 factory, 공일업, 공방일업 되는 시점이 웨인 선수의 타이밍이 될 것 같습니다.
인구수 차이는 사십 정도 벌어져 있고 아비터가 나오는 시점에서는 테란이 힘을 받기가 어려워 보이거든요. 이제 와서 트리플을 가져가자니 너무 늦고, 그럼 이거 방법밖에 없다는 얘기죠. 십일 탱 타이밍 잡습니다. 믿을 건 살짝 앞서는 앞 업그레이드 그리고 병력 교전 유도밖에 없을 것 같아요. 병력 한 군데로 모이게 합니다. 물론 싸우는 장소에 따라서 웨인 선수가 대승을 거둘 수도 있어요. 아, 서플이 여기 올라가네요. 자, 언덕 끼고 준비하죠. 여기 언덕까지는 언덕을 서로 끼고 있기 때문에 교전 여기는 살짝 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산이 어쨌든 서로 언덕을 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서로 언덕 효과를 받고 서로 좁은 길목에서 싸우는 모습이 되기 때문에 인구수 백구십삼이기 때문에 아비터 나왔어요. 아비터 타운 이 나온 타이밍, 이 타이밍이 가장 큰 변수력이 될 것 같습니다. 교전 들어가죠. 스캔 타이밍 너무 좋구요. 셔틀에서 내리는 질럿보다 그래도 인구수 차이 양으로 압도하죠. 한번 빼야겠네요. 한번 빼야겠어요. 한번 빼야 됩니다. 후속 질럿. 어, 근데 dragoon 비율 다 깨진 건 좀 아쉬운데요. 그래도 나와있는 탱크 병력 모두 다 잡아내는 산입니다. 병력 교전에서 승리를 가져갔고 산이 선수는 열두 시가 완성이 됐고 상대 웨인 선수는 트리플이 아직 없기 때문에 본진 앞마당이 이제 곧 떨어지는 이 시점에서는 산이 선수가 경기를 유리하게 가져왔다고 말씀드려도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병력 싸우는 구도가 좋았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수도 있어요. 제가 본 병력 구조는 오 대 오였습니다. 하지만 양으로 밀은 느낌이에요. 예, 병력 차이가 사십, 인구 차이가 사십 정도가 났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도 한 단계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났고요. 결국 칠 팩 찌르기를 막아냈고 병력을 유지시켰기 때문에 전투 승리 외에 산이 선수 열두 시라는 보상과 함께 경기를 끝낼 수 있는 권한까지 가져오는 것 같습니다. 인구수 차이는 육십 가까이, 칠십 가까이 벌어졌고요. 스타비의 산이 선수가 무너져가는 팀을 살리면서 팀을 에이스 결정전까지 끌고 가기 직전이 된 것 같습니다. 차근차근 실수 없이 터렛 정리하고요. 벌처.
적은 틈을 이용해서 쭉 타고 들어갑니다. Arbiter 밑에 Stasis Field. 이렇게 되면 경기를 SanE 선수가 가져오는데 가져오기 직전까지 경기를 유리하게 가져옵니다. 병력 진입 계속해서 충원되어 있기 때문에 병력의 부담이었습니다. 제제! 경기는 이제 에이스 결정전까지 끌고 가게 만드는 SanE 선수입니다. 오 세트처럼 시종일관 게임을 딱딱딱딱 맞춰서 가져온 느낌. 가스러시부터 멀티, 오탱 찌르기 막는 거, 교전까지 완벽하게 딱딱딱딱 톱니바퀴처럼 완벽하게 막아냈습니다. SanE 선수가 Wein 선수 상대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게임스코어 삼 대 삼 타이, 경기는 에이스 결정전에서 뵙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죠.